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이번에는 반야시장에 놀러 왔거든요. 여기는 일단은 1일, 1일하고 며칠이야?
1일 6일 아니야? 오늘 5일 오늘 5일.
1일, 5일. 그래서 1일, 11일, 15일, 뭐 21일, 25일 이렇게 1일 5일장입니다.
맞아, 맞아.
5일장.
1이랑 5가 들어가면 다 하는 거야.
그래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지금 한 아침 10시거든요. 아침 10시인데 엄청 사람 많네요. 와.
목걸이가 3,700원.
어디?
투풀, 목걸이.
어디?
저기 적혀있는데.
그래서 여기 반찬거리가 엄청 많네, 여기.
꼬막 샀다.
응?
꼬막 맞네.
반찬거리네, 반찬거리, 여기.
집에 반찬 오늘 저녁에.
반찬 엄청 잘 팔리겠다.
식혜 1,000원.
어디? 식혜 1,000원? 식혜도 있네. 와. 김파래. 미역하고. 아우, 졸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찹쌀떡 아니야?
옛날 3대째 내려오는 거 옛날 거. 안 달고 맛있어.
3대째 내려오는 것도 있답니다. 3대째. 여기 딸기다, 딸기. 딸기도 이렇게 딱 포장 다 하시네. 이른 아침이라서, 이른 아침이잖아, 지금.
체리 싸네.
이른 아침이라서, 그 전에 이거 오셔가지고 준비, 앉아서 아니, 다 준비하신가 보네. 엄청 부지런하시다. 응? 싱싱하네. 고당도 오렌지 10,000원이라 적혀있는데.
그거보다는 더 싸다. 2,000원밖에 안 해. 지금 이거.
응. 코코파 7개 2,000원. 와. 이야, 사람 보이십니까? 지금 이른 아침에. 인파가 이래 많다. 와, 이래 많을 줄 몰랐네. 많네요, 많아. 두부 줄 선다, 지금 두부 줄. 두부는 뭐 언제든지 먹을 수 있으니까. 요리에 두부가 많이 들어가잖아. 상추, 시금치, 무, 나무 주고. 아니, 여기서 뭐 볼거리가 많네요.
제주 콜라비.
언제 미나리
일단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그늘은 좋지. 그래도 저번
어디로 가야 되나? 우리가 지금 10시부터 이제 식당 문 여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시장 안에 이제 5일장 될 때마다 여는 곳인데 둘러 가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긴 거는 요건 보통 길이 요거예요. 예.
사람 많네. 시장도 시장이지만, 똥집도 간 똥집. 강정, 닭강정. 많네. 다양한 게 많네. 볼거리가 많네.
놀아다니까 못 나겠더라 아줌마.
여기서
만년이 하던 습관이 돼갖고.
여기 있잖아. 조금 더 잘라. 해체까지 있네. 해체. 바나나도 있네. 바나나. 스마후루 바나나. 자, 게도 있네. 게.
직접 만들어서 놨습니다.
가자미, 손질 가자미도 있네.
굵은 깨가지고 양념게장입니다. 포장하지 말고.
양념게장. 옛날 육각수 손두부. 어디까지 있는 거야? 어? 게튀김, 게튀김, 게튀김. 떡볶이 튀김. 일단 저 식당, 어?
근데 왜 이렇게 많지? 새로 생긴 애가 좀 있나 봐.
몰라, 이거 뭐 계속 바뀌는가 봐.
지하철이 끝이네, 끝이야.
무슨 자리 계약이 있는가 봐. 딸기 한 통에 7,000원.
5,000원밖에 안 하네?
어?
마트에서는 만 얼만데?
어. 어이구, 돈 거래되는 모습. 돈 거래되는 모습.
딸기 사갈까?
어?
딸기 하나 사갈까?
딸기, 어?
5,000원인데?
어디야, 근데 우리가 가야 될 식당? 어?
저기 있잖아, 지하철.
비 왔지. 저기는 장날에밖에 안 해?
봐봐, 여긴 7,000원이야. 저기도 5,000원이야.
여기 7,000원 이렇게 있네.
저쪽이 진짜 싸다.
근데 너무 작다.
저기 큰 거였어.
딸기가 너무 작아.
어? 오빠.
어?
저쪽에 큰 거였어.
여기 뭐, 족발도 하네.
안 되네.
반야월 농협, 꿀고구마. 여기 식당, 여기 지금 여기 가면 되나?
근데 여기 조용하지?
여기.
응. 아직 오픈 안 했나?
가자, 들어가자. 어? 맞나? 지금 문 안 열렸는데? 기와집식당 왔습니다. 반야월 기와집식당. 여기 뭐 깔끔한데요? 깨끗하게 뭐 만들어놨네.
이제 막 오픈한 거야.
이제 오픈했어. 반야월 기와집식당 장날만 영업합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점심시간 되면 엄청 많을걸?
어? 가보자.
지금 10시라.
일단 오픈 시간에 우리가 빨리 왔으니까. 여기 깔끔한데?
새로 그거 했...
아, 새로 오픈한 거야?
아니, 새로 리모델링 했대.
어? 리모델링 했다고? 여기 앉아서 먹을 수 있겠네. 엄청 깨끗하네. 안에 사람 있다. 안녕하세요. 어디 여기 앉을까? 어디 앉을까? 나는 한우국밥 먹어야지. 여기 유명한 거 한우국밥 아니야?
어?
한우 육국수는 뭐야? 육국수는
이거 면 들어간 거.
육국수는 예, 밥 안 하고 국에 면 들어가요.
나 육국수는
그러면 국밥 먹을 거야?
밥이 없는데요?
국밥.
나는 여기 잘 팔리는 게 뭐예요?
한우국밥 있잖아.
한우국밥이겠지?
뭐가 제일 많이 나가요?
국밥 많이 나가요. 요 아침에 다 국밥 드셨죠?
아, 그럼 한우국밥.
국밥 두 개 드릴까요?
고추전도 하나 주세요.
국밥 두 개하고 부추하고.
아, 국밥 하나, 육국수 하나. 자, 국수.
육국수? 육국수 하나, 고추전, 네.
국밥 하나, 육국수 하나, 부추하고.
오시면 뭐, 3만원 정도 하네. 일단 가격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만 원 큰 거지. 두 개 해서 5천 원까지 하는데.
돼지 석쇠구이 10,000원, 매운 닭발 석쇠구이 10,000원, 한우국밥 10,000원, 한우 육국수 10,000원, 잔치국수 5,000원, 칼국수 7,000원. 비빔국수는 없어졌네요. 뭐 구해졌네. 해물파전 9,000원, 고추전 6,000원, 소주, 맥주, 막걸리, 음료수, 고깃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소고기 국내산, 돼지고기 미국산, 닭고기 국내산, 김치, 배추 국산, 국내산, 고춧가루는 중국산이네요. 깍두기 국내산, 쌀 국내산, 오징어 중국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국수도 많이 먹던데. 잔치국수.
일단 셀프 바로 있네요. 지금 시간은 10시, 시간도 딱 있네. 사장님 저기서 구워주는 것 같다, 석쇠.
석쇠 먹고 싶다.
여기서 구워주는 거 봐. 이렇게 직접 구워주시네.
아, 석쇠 시킬 걸 그랬나?
그렇지, 석쇠가 제일 맛있어 보이지.
왜 전 빼고 석쇠 시킬까?
벌써 시켰는데 전 들어왔을걸?
진짜?
저는 바로 들어가잖아. 밀가루 묻혀가지고. 이렇게 딱 돼 있어, 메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반찬은 아무것도 안 주고 직접 가져가셔야 됩니다. 셀프바에. 셀프바는 상추, 고추, 쌈장, 마늘, 깍두기 이렇게 나오네. 청양고추하고.
판이 선택할 수 있다. 개수 많이 나는.
판도 스스로 결정하셔가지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석쇠 나왔습니다. 일단은 보기보다는 딱 만원어치, 어디 가도 다 만원어치인 것 같아요. 냄새는 좋아요.
냄새 좋다.
냄새 엄청 좋네. 근데 미국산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
난 미국산 뭐 어차피 우리만 있으면 되는데.
가격은 이제 10,000원. 먹어볼게요. 맛있어 보인다.
안 뻑뻑해 보이는데? 고기에.
이거는 한우 육국수. 육수국수랑 틀리다. 그릇이 틀리다.
크게 나온다. 이게 왜 이렇게 작다?
그 다음 한우 국밥. 이건 한우 국밥이고 육국수입니다. 이게 왜 틀려? 밥이 없어서 가나?
아.
적은 그릇에 주네. 이거는 엄청 큰 그릇에 주고.
이것도 큰 그릇 주면 느낌이 다르지?
안에 면 들어서 가는 것 같다.
음, 고기 부드럽다.
일단 여기 석쇠구이를 먹어봤는데, 국내산 같이 부드러운 건 아니고 뻑뻑한 것도 아니고 또 술안주에 먹을 만한 맛입니다.
그냥 먹을 만한 정도.
그리고 여기 육국수,
여기 어디야?
한우 육국수 한번 먹어볼게요. 한우 진짜 한우겠지?
고기 부드러운데?
이 맛이구나.
맛있네.
육국수. 이거 국수가 많네.
국수가 잘 어울릴까? 이거 안 어울리는 데 많잖아.
국수에다가 뭐 양념 했는가 보다. 뭐 양 맛있네.
밥도 먹어.
국밥 맛있네. 저기 선지 옆에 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이 고기가 좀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부드러운데?
부드럽다고?
섞여 있다. 부드러운 것도 있고.
괜찮네요. 한 끼 먹기에 여기 시장 안에서. 근데 이게 서민들이 이게 먹기에는 조금 10,000원짜리보다는 잔치국수나 칼국수나 부추전 요런 거가 가격이 좋네요.
많이 팔리겠네.
많이 팔리겠네요. 보십시오. 잔치국수, 칼국수, 부추전 요게 좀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소주에 맥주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시켜가지고 먹으면. 다른 건 국밥이나 요런 거는 뭐 전문점이나 요런 데 가셔도 가격은 거의 비슷한 거거든요. 요런 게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 장날에만 할 수 있다는 거. 5일장 괜찮네요. 5일장. 5일장 근처에서 저 한 끼 딱 때울 수 있네. 우리가 석쇠구이를 먹었을 때는 항상 요 위에 요 밑에다가 이제 불 같은 게 나와 있었거든요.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끔 항상. 여기는 빨리 드셔야 됩니다. 석쇠구이가 나오자마자 한 거의 빨리 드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매콤해. 고춧가루 살짝 뿌린 것 같고. 그리고 석쇠 <clears throat> 느낌도 나는데 약간 기름칠한 느낌도 나.
매콤, 소스 매콤.
후라이팬에 살짝 볶은 느낌.
좀 따뜻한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이 따뜻한 걸 막 하기엔 좀 시장 안에서는 좀 돈이 좀 많이 든다. 차 맞았다. 식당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일단은 석쇠구이 잔치국수 메인으로 저기 쪽에 간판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석쇠구이는 이제 식기 전에 먹으면 맛있어요. 식어버리면 조금 고기 맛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잘 먹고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한 끼 식사하기에 딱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기와집 식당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어요. 여기 봐라, 사람 봐라. 우와.